음.
뭐 오늘 뭐 천일염 얘기도 저기 댓글에 많이 올라와 있는데 그 천일염 만들 때 물 증발시켜서 만드는 거잖아요.
어.
삼중수소는 물이거든요. 그러니까 천일염 만들 때 같이 증발합니다.
어.
어, 이, 이,
<laughs>
근데 왜, 왜 천일염이 갑자기 저렇게 폭등을 하죠?
아, 그러니까 방사선 농도도 작지만 있다 하더라도 같이 증발하기 때문에 미역 말리고도 말리면 안 남죠.
어.
소금도 말리고 나면 물은 다 나갔죠.
야.
아니 그리고 천일염 만드는 염전은 대부분 다 서해 쪽에 있어가지고
예.
음.
이거랑 전혀 관련이 없는. 네.
아, 그리고 일단 농도 자체도 작고, 근데 하여튼 뭐 삼중수소는 다 날아가는 건데 어느 분이 저한테 제 페이스북에다 그 얘기를 썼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뭐 농도도 작지만 설령 삼중수소가 남아 있다 하더라도 어, 물이 증발할 때 삼중수소수도 같이 증발하기 때문에 소금엔 안 남는다 그랬더니 전화해갖고 왜 그걸 미리 안 가르쳐 줬냐 그랬고, 아 이거 뭐 이렇게 가르쳐 줄 내용이냐고.
어. 음.
<laughs> 네, 근데 뭐 그렇습니다.
아니, 네.
예.
저 교수님 오늘 처음 뵀는데 되게 차분하시잖아요.
음.
음.
그리고 이제 화, 방송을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은 약간 좀 빛이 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음. 이렇게 차분하게 얘기를 하시면서도 야, 이렇게 내용이 재미있을 수가 있구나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의도해가지고 막 웃기려고 안 하시는 것 같은데도 말씀 어, 왜 그렇게 <laughs> 되는 거죠 갑자기?
지금 서민 교수님 디스하는 거예요? <laughs> 지금 댓글에 계세요.
그러니까 의도해서 이렇게 웃김이 없어도 그냥 이렇게 차분히 얘기를 하시는 것도 저렇게 뭔가 또, 또 다른 재미가 있다.
지금 디스하지 마세요.
어, 저는 참 재밌었습니다 오늘. 예, 방송하면서. <laughs> 네.
저는 이제 오늘 교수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너무 바쁘시고 고되시겠지만 네.
네.
방송 좀 많이 다녀주시라.
그러니까요.
왜냐하면 이 말도 안 되는 선동으로 국민을 불안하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 제이의 주진우 방송 같은 걸 계속 만들어내야 된다.
예. 맞습니다. 음.
이렇게 이 정말 제대로 된 실력 있는 전문가분들이 방송 좀 수고스러우시더라도 올 하반기까지는 좀 많이 다녀주시면 좋겠습니다.
음. 그러니까요. 네.
반갑습니다. 장예찬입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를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정치쇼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를 눌러서 구독해 주세요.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